하나님, 이 문제 제발 해결해주세요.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엉뚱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. 내가 너를 지키마. 내가 너를 보호하마. 아니요 하나님, 그것 말고요. 문제부터 해결해주세요. 떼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얘야, 네 자존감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? 겨우 네가 노력한 그것, 겨우 네가 이룬 그것에 만족하느냐? 겨우 너에게서 시작된 것으로 안도하느냐? 그게 진짜 네 자존감이냐? 아무런 대답도 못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천둥같은 소리로 말씀하십니다. 얘야, 그거 없어도 너는 충분히 안전하단다. 너는 하나님만으로 충분히 사랑받는 자란다. 네게서 시작된 그딴 것 없어도, 네가 이룬 그것 없어도 너는 내 안에서 위대한 자란다. 맞습니다. 고난은요, 문제투성입니다. 해결은 엄두도 못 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기어이 나를 세우십니다. 그 위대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셔서 기필코 기쁨으로 띠띠우십니다. 여러분, 고난 그 자리는요, 분명히 눈물의 자리입니다. 여러분의 눈물의 자리가 기적이 되는 곳이 바로 지금 계신 자리입니다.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띠우셨나이다. 아멘.